야, 동네 악습도 실화야? 나름 신경 써서 입은 거라고 얘들아. 동네 악습도는 좀 너무하지 않니? 웃지 마세요. 웃지 말라고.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웃어?
<laughs>
저랑 첫 만남부터 비틀어지고 싶습니까?
저 전에 들어왔었어요.
아, 주디님 진짜요? 나 처음 뵙는데? 뭐지? 요즘 늙었는지 퇴화가 있네, 기억력이.
바위 뒤 기절.
오, 예. 단발자예요? 단발로 개잘 쏘네.
So yummy.
아, 나 드립 수준 왜 이러냐. 아, 너무 아재 같다. 보신가?
도시다.
무튼 킬 먹고 싶다. 아, 사람인데 저거? 보통 저렇게 안 쏴요. 저렇게 리드미컬하게 쏘지 않는다고. 땅, 따따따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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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쏴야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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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건 아니야. 이건 누가 봐도 낚시야.
<laughs> 아니, 그거
아, 여기 있네. 낚시하고 있네. 낚시하고 있네. 아, 낚시하고. 와, 쌍놈의 새끼들 진짜 퍼프 앞에서 버그 쓰고 있네 지금.
근데 잠시
나이스. 저 쌍놈들 저거 진짜 보신 척 하는 게 딱 보였는데 버그 쓰고 있어 저거. 저거 관통 안 돼요 여러분들. 이 물에 있으면 버그거든요.
나빴네.
여기서요 이러고 있으면은 데미지 안 들어와요.
이거
예. 한국인들이었어요 얘네?
<laughs> 이름은 외국인이었어요.
한국인이었으면 나한테 진짜 욕먹었다. 바로 그냥 직원 바로 꽂아버리지.
우리 체육쌤 닮았어.
와, 너무하네 진짜. 우리
우리 체육쌤 젊어요. 왜 그래요?
버그 악용 노답. 그니까 아, 버그를 왜 쓰는 거야 대체.
So yummy. Yummy. Yummy.
피일인데 쟤 잡았어요?
아, 걔는 아직.
아, 있네 앞에. 제가 잡을게요. 나이스. 많이 보던 사람들이다? 다 남정네들이네.
아, 원래 했던 사람이 계속 하는 거죠, 뭐.
강성주님 품질 1080 60프레임으로 하면은 새드님 모공 보입니다. 야, 실화야. 그건 좀 오바야. 웃어?
아, 웃은 적 없어요.
아, 저 어이가 없네.
웃은 적이 없어요. 아, 충성, 충성.
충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 방송 망령이잖아.
네네.
이 방송 저 방송 왔다 갔다 오지게잖아.
맞죠, 맞죠, 맞죠.
시참하면은 무조건 가잖아 거기.
맞죠, 맞죠.
누구 방송이 제일 재밌어?
아, 세븐이 방송이 제일 재밌죠.
아, 재밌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야, 여기서 낙하되는 건 이거 버그야. 야, 오늘 뭐 별의별
일부러
네, 레전드.
버그가 다 걸리네 진짜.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거 의도적으로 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남자랑 하기 싫어가지고, 남자랑 하기 싫어가지고.
아, 너네랑 빨리 죽으려고? 좋지. 세드 바보님 안녕하세요. 닉네임 좀 마음에 안 드네 근데.
아, 닉네임 마음에 드네.
아, 이거 봐.
<laughs> 진짜 해보자는 거야?
아, 마음에 드네, 막.
원한다면 내가 보여줄게.
화이팅.
와!
아.
와, 반속 뭐야? 레전드네. 와, 여기 보고 있었어.
뭐야. 아, 뭐야.
와, 씨. 너네 좀 아쉽지? 한 판 더 할까?
아, 역시 새드님.
야, 이 정도면 개천사다, 그지?
아쉽다.
So yummy.
뭐 하나 본 거 같은데?
원래 이게 잘하는 건데.
사람이네 저거.
어 뭐야 얘네 티밍을 하고 있어 보시. 아 왜 또 누워?
아, 또 내가 가서 잡아줘야 돼.
걔 잡았어.
말이야. 차 박았는데 살려주실래요?
어떻게 할까요? 끌까요? 아니면 계속 할까요? 무시하고. 마마를 무시하면 안 되는데. 세드님 다 잡으세요. 저 파밍하고 있을게요.
나이스.
어? 역시 안 죽어.
뭐야? 그냥 찔렀는데.
살려주세요. 저기요, 저 죽어요.
살려줘 말아요.
살려주세요.
김새드 개잘생겼다 하면은 살려줄게요.
아, 김새드 개잘생겼다.
아, 이거 못 참지.
4번님 도망치실래요?
아, 또 죽었어.
와, 세드님 혼자 10kill. 뭐야?
너무 많다.
나 위치가 너무 안 좋거든? 제 필.
이럴 때가 좋아. 이럴 때 하드 캐리 보여.
So yummy.
오.
진짜 필. 와, 진짜 필인데. 안 뒤져. 야, 너 각이나 좀 피해봐. 아, 이거 슈버. 살려줘. 이거 맹구 잘못 아니냐 솔직히? 아, 김맹구 진짜.
아, 리얼.
야, 꿀팁 영상 많이 보고 와라. 안 되겠다 너네. 나이스.
짭이지 저거.
뭐가 짭이야?
저 맨 밑에 로페 맨 밑에.
<laughs> 아니, 노빠꾸님 또 만났어. 아씨. 아, 여기서 전랭거 1등을 또 본다고? 야, 집중해라.
아이고.
알겠습니다.
야, 빠꾸님 죽는지 잘 봐줘요.
죽이시는 건 잘 보겠다. 킬 로그 뜨는 거.
진짜요? 대머리 가을이 잘
그럼 가짜겠니?
은명님, 그 대머리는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저도 저 친구는 감당이 안 돼요.
아니
대머리다.
야, 대가 돌격.
어?
Moments later.
아, 나 여기까지 하는데 차 없는 거 좀 선 넘지 않나라는 생각이. 아, 나 가야 되는데. 4대1은 절대 안 되는데.
여기 거의 건물마다 하나씩 있어가지고.
저 배율도 없어요. 이거를 뺄까 아니면 학교에서 버틸까? 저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다. 저 사람.
맞나 보다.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다.
가자, 잡자.
근데 보인 건 한 명이거든. 솔커드일 가능성도 있다고 봄.
파코님 잡고 싶다. 아이고, 우리 차도 없고 이거 아주 그냥 어? 위치는 저쪽이 훨씬 유리하고 어?
뒤에 차 사운드, 뒤에 다시 붙었어요.
차 사운드 하나 더 난다. 버기 사운드. 또 지나간다.
거기 박았다. 아, 안 박았나? 쟤네 왜 다 죽으러 가냐?
우리도 연료 좀 필요한데.
대머리판?
있어요.
연료 하나는 먹어놨는데.
연료통은 있을걸?
개꿀맛. 빠꾸님 봤다.
진짜 개멋있어.
빠꾸님 내 닉네임 봤다.
어디,
어떡하지? 들켰다. 야, 가을아 빼자.
<laughs> 이게 <laughs> 아니 빠꾸님하고 나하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번에는 유튜브,
<laughs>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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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뭐야.
앞에 뭐야?
야, 집중해 집중.
체크? 어, 연막 같았어. 나이스.
다 컷.
끝났네.
나이스.
아 나도 거기로 가야겠다. 빠꾸님 돈다.
어디로 놓으셨어?
정확하게 돈 못 봤어.
일로와 일로와.
오른쪽으로 도실 것 같아.
어차피 저기 서클 안 잡히니까 능선 먹고 있든가 로족 진입하자. 야, 왔다 왔다. 맞네 거기. 빠꾸님이다. 조심해. 가지 마요.
어,
오케이.
아닌데? 빠꾸님 아니야.
나와 나와.
뭐야?
빠꾸님 아니네.
하나 더.
나이스. 끝이야? 기절인데?
버기니까 두 명이 타고 오지 않았을까? 어디?
여기 뛰어요. 200.
응, 하긴.
한 대.
갑자기 보이네. 뭐야, 저게? 아, 저기네. 어, 완전
몸 한 대. 몸 한 대.
생일 별로 안 남아서 그런데 노래 좀 불러줘요, 형.
저게 솔직히
생일 축하합니다.
난 딴 쪽 시야도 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해.
왼쪽 시야 봐야지 무조건. 아래 버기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서클 오른쪽으로 돌아 감아야겠는데? 이거 통과하겠는데 100%? 야, 위에 위에 위에.
조심해야 될 거. 애답이다.
하나 기절. 건너가야 돼요 이거. 다리. 이거 위험하거든?
지금 한 명 위에도 따로 스플릿 해놨거든.
능선 먹는다. 능선 먹는다. 능선 먹는다.
아, 그래?
어, 집에 있다는데.
아, 뭐야.
미치겠네.
뭐야 이거.
어, 깜짝, 아, 저기 나무 뒤에 있네. 세드님 여기 나무 뒤에 있어요.
어, 뒤에 뒤에!
어, 뭐야. 어, 이거 큰일 났다.
안 맞나 여기?
한 대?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진짜.
기다려. 오른각도 보여서.
뒤에 못 잡았지?
피일이야 근데. 죽으면 안 돼요 우리 팀. 파쿠님 살았어.
아, 아, 큰일 났네.
방금 그로자 사운드 들었지?
파쿠님 위치 파악은 됐다.
한 명 남았는데?
와, 파쿠님 쪽으로 잡혔다 이거.
와, 파쿠님, 와.
아니다 아니다. 이쪽으로 잡혔네. 파쿠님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야 돼 쟤네. 우리 팀 위치만 먹고 눕지만 마요.
손님 일단 한 대.
누우면 푸시하니까. 섰다.
어, 체크 능선에.
이 방향.
어, 저기네.
파쿠님 반갑습니다.
막 14야. 우리 잘못하면 훅 간다.
그냥 자기장 안에 있을 건가? 어, 첫 와요?
차 탄다.
자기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솔커드 죄송합니다. 아, 파쿠님 다시 봤는데 여전히 잘하시네요.
와,
솔커드로 운영하셔가지고 잘하신다. 4대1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저희도 그냥 여포를 한 게 아니라 반여포식으로 운영을 했기 때문에. 오케이. 무튼 게이득 봤다.
오케이.
야, 게이득 봤어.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유튜브 각을. 강현이도 지쳤어. <laughs> 아이씨.
아, 세드님, 사랑합니다.
어, 고마워. <laughs> 아, 귀엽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노빠꾸 지금 니 PAKU임?
저분 아니야? 짭이야? 아, 짝고번이에요? 아, 근데 잘하던데? 야, 짭이라고 치기에는 진짜 찐같이 하던데? 짭이 저렇게 잘하면은, 야, 내 짭은 좀 잘했으면 좋겠다. 내 짭도 재밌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운영 비스무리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서클 돌고. 원래 그냥 노빠꾸로 그냥 박는데 제가 그 짭입니다. 아, 망치님이 짭이에요? 진짜?